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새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그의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다같이 야손이 그들을 맞아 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아멘. 오늘은 우리 교회가 7주년을 맞는 주일입니다. 7년 전 6월 9일에 감리사님을 모시고 예배를 드리고 6월 10일에 창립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동안 우리 포도나무 교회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대나무가 뿌리 내리기까지 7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는 대나무가 쑥쑥 자라난다고 합니다. 7년 동안은 거의 안 자란대요. 그리고 7년이 지나면 쑥쑥 하루에도 막 수센티씩 이렇게 막 자란다고 합니다. 우리 교회도 성령으로 충만하여 풍성한 열매가 맺혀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나라는 지난주에 선거가 있었습니다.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입니다. 선거를 통해 우리를 이끌 지도자를 뽑는 것입니다. 만약에 지도자가 잘못하면 다음 선거에서 지도자를 새로 뽑는 것입니다. 평화적인 방법으로 통치자를 바꾸는 것입니다. 그러나 약 100여 년 전까지만 해도 세상에는 왕이 있었습니다. 조선왕조 500년, 고려 400년, 신라 약 1000년의 역사에서 왕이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도 기원전 1000년에 사울이 초대 왕이 되면서 그 이후 계속 왕정이 계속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왕이 다스리는 역사가 인류의 역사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본뜻은 사람 왕이 이 땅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것이 그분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면 실질적으로 누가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나요? 그것은 각 가정에서 부모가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넓은 사회에서는 레위 지파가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 왕이 없는 세계가 하나님께서 그리는 세계였습니다. 그런데 왕이 없으니 문제가 생겼습니다. 사사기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서의 마지막이 이렇게 끝나고 있습니다. 사람 왕이 없자 백성들이 자기 뜻대로 자기가 옳다 하는 바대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무언가 눈으로 보여줄 모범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차선책으로 하나님께서 인간 왕 제도를 허락하신 것이었습니다. 원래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왕으로 모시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첫째 뜻이었는데 이게 사람들이 보여주는 게 없으니까 자기 뜻대로 하니까 차선책으로 인간 왕 제도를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왕은 하나님의 뜻에 맞게 통치할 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기 위해 또한 왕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민주주의 시대에서는 왕 대신 대통령과 수상이 있습니다. 수상이 있는 나라에서는 입헌 군주제로서 왕은 의전상 있고 헌법을 통해 나라가 다스려지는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영국과 일본이 그러하다 하겠습니다. 종교개혁을 일으킨 마틴 루터는 두 왕국론을 말합니다. 우리 믿는 자에게는 두 개의 왕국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왕국이고 다른 하나는 세상 왕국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왕국에서도 살고 세상 왕국에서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왕국이 하나님의 왕국에 영향을 끼칠 때도 있고 반면에 하나님의 왕국이 세상 왕국에 영향을 끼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제2차 세계대전 때 독일의 나치 정권이 독일 교회를 무력화하였습니다. 그냥 나치 정권이 하라는 대로 독일 교회가 그대로 따랐던 것입니다. 세상 왕국이 하나님의 왕국을 통치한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왕국이 세상 왕국을 다스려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이 세상을 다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성경 본문을 보겠습니다. 17장 1절부터 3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바울은 지금 그리스 북부 지역을 다니면서 전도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세 안식일, 세 번의 안식일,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르쳤습니다. 그 주 내용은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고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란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구원자를 말합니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왕을 말합니다. 왕. 예수님께서 직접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고 요한복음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내가 왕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직접. 자, 이렇게 바울이 예수님을 증언하자 많은 사람들이 이를 믿고 바울과 실라를 따랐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시기하여 어떤 불량배들을 데리고 바울 일행을 잡으려 하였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리자 대제사장들이 시기하여 예수님을 이방인에게 넘긴 것과 똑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과 불량배들이 야손의 집에 침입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바울을 찾으려 했으나 발견하지 못하고 대신 야손과 몇 명의 성도들을 끌고 읍장, 지금으로 말하면 시장 앞에 가서 그들을 고소하였습니다. 다음같이 말합니다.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였습니다.
고소의 이유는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는 것이 고소의 이유였습니다. 그러니까 가이사, 황제가 다스리는 그러한 세상에서 다른 임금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자체가 그게 죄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은 다만 예수님, 보이지 않는 예수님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덜 죄를 여기서는 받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하는 이 말은 바른 말이었습니다. 가이사 말고 다른 임금, 예수님이 있다고 야손과 몇 형제들이 그렇게 믿었던 것입니다. 여기 야손은 바울이 로마서에서 자신의 친척이라고 소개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그 전도 여행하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야손, 자기 친척의 집에 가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또 유대인의 회당에 가서 또 이렇게 말씀을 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이 이 세상에 펼쳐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악한 지도자, 악한 법을 따라 백성의 악한 길로 가면 안 될 것입니다. 지금 차별금지법이라는 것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름 좋지요? 차별금지하지 말자. 장애인을 차별하지 말고, 여성을 차별하지 말고, 외국인을 차별하지 말고. 얼마나 좋아요? 좋은 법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동성애라는 것이 있습니다. 동성애도 차별하지 말자. 남자 여자끼리 결혼하는 거, 남자 남자끼리, 여자 여자끼리 결혼하는 거 차별하지 말자. 어떻게 보면은 이해가 갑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이것을 불법이라고 말합니다. 남자 남자, 여자 여자끼리 결혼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만약에 이러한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성경이 불법 서적이 되는 것입니다. 불법 서적. 더 나아가서 교회가 이게 불법 집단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차별금지법은 성경을 무력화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 교회를 무너뜨리는 법입니다. 차별금지법은 교회를 무너뜨리는 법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고넬료와 그 친족들에게 복음을 소개할 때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분은 우리의 구원자도 되시고 재판장도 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다. 그것과 함께 이분이 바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이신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구원자도 되고 재판장도 되신다는 것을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 전한 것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세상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은 후 복음을 전파하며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사람으로 변화했습니다. 우리도 예수 믿음으로 하나님의 세계에 들어왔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예수 믿음으로 하나님의 세계에 우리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세상의 세계에서도 살고 있습니다. 두 나라의 문화가 충돌되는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보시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문화와 세상 문화가 다릅니다. 그래갖고 충돌이 일어나요. 그 가운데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참 임금으로 모시고 그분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